황금처럼 빛나 번쩍번쩍 반짝반짝 사랑이 빛나 반짝반짝 반짝반짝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 반짝반짝 이웃을 사랑하는 마 반짝반짝 황금보다 귀한 사랑 날 좋아해줄 친구가 필요하다면 내가 먼저 친구에게 다가가는 것 날 사랑해줄 친구가 필요하다면 내가 먼저 손 내밀어 베푸는 것 황금처럼 빛나 번쩍번쩍 반짝반짝 사랑이 빛나 반짝반짝 반짝반짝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 반짝반짝 이웃을 사랑하는 마 반짝반짝 황금보다 귀한 사랑 날 좋아해줄 친구가 필요하다면 내가 먼저 친구에게 다가가는 것 날 사랑해줄 친구가 필요하다면 내가 먼저 손 내밀어 베푸는 것 날 좋아해줄 친구가 필요하다면 내가 먼저 친구에게 다가가는 것 날 사랑해줄 친구가 필요하다면 내가 먼저 손 내밀어 베푸는 것 황금보다 귀한 사랑. 이겼네 이겼네 마귀와의 싸움에서 여호와 니시 이겼네 이겼네 모든 유혹 물리치고 승리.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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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승리하리라. 나가세 나가세 선한 주님 힘을 믿고 여호와 니시 담대히 나가네. 두 팔 벌려 도우시니 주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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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승리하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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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승리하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 전서 5장 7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홀리키즈 친구들, 한 주 동안 어떻게 지냈나요? 혹시 무슨 걱정 있진 않았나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걱정이 한 가지 있어요. 곧 있으면은 시험을 보는데 공부할 내용이 너무 많아서 걱정이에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학교 공부, 친구와의 관계, 하고 싶은 것들, 이런저런 여러 가지 걱정이 있을 것 같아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걱정이 있을 텐데요. 하나님 나라의 스타인 우리들은 이 걱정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우리 모두는 걱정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누구에게 그리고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지 함께 나눠보도록 해요. 사르밧 지역에 사는 한 여인이 근심 가득한 얼굴을 하고 나뭇가지를 줍고 있어요. 이 여인은 나뭇가지를 주워 양식을 만들어 먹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이 여인에게 엘리야 선지자가 다가갔어요. 엘리야는 여인에게 떡 한 조각과 물을 달라고 했어요. 그러자 이 여인은 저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기름 조금밖에 없어요. 그것으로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이 여인은 당장 굶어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가난했어요. 그런데 엘리야는 여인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내 말대로 하라. 하나님께서 비가 내리는 날까지 통의 가루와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게 하실 것이다. 사르밧 여인은 엘리야의 말대로 엘리야를 위해 작은 떡 하나를 만들어 주었어요. 그랬더니 정말로 통의 가루와 병의 기름이 마르지 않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여인이 가지고 있던 걱정은 결코 사소한 걱정이 아니었어요. 먹을 것이 없어서 죽음을 앞둔 상황은 정말 큰 걱정이죠. 그런데 이 여인의 걱정이 어떻게 해결되었나요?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내서 슬픔과 걱정으로 가득했던 여인을 도우시고 지켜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걱정과 염려를 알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가 그 염려를 모두 하나님께 맡기기를 원하세요. 사르밧 여인은 자신의 모든 걱정과 두려움을 하나님께 맡기고 순종함으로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이에요. 오늘은 한 가지 실험을 해보려고 해요. 제 앞에는 물이 가득 들어있는 컵이 있고 그리고 종이가 있어요. 이 컵을 뒤집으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물이 모두 쏟아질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 종이를 이용해서 유리컵을 뒤집어도 물이 쏟아지지 않게 해볼 거예요. 자, 이 종이를 컵 위에 덮고 이제 뒤집어 볼 거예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다 같이 하나, 둘, 셋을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짜잔! 물이 쏟아지지 않아요. 어때요? 신기하죠? 물이 쏟아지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알고 있는 친구가 있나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 주변에는 공기로 가득 차 있어요. 공기에도 압력이 있는데 이것을 대기압이라고 해요. 컵 아래에 있는 대기압이 물이 쏟아지려는 무게보다 더 강한 힘으로 물을 떠받들기 때문에 물이 쏟아지지 않는 거예요. 이렇듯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공기의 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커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물이 든 컵이 뒤집히는 것과 같이 힘든 상황에 처할 수 있어요. 비록 지금은 힘든 상황이 아닐지라도 언젠가 힘든 상황이 오면 어쩌나 하고 미리 걱정하며 힘들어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친구들, 승리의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컵 안에 물을 받치고 있는 공기와 같이 우리 곁에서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세요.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모든 염려와 걱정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기를 소망해요.
이러한 소망을 가지고 말씀 챈트를 크게 외치면서 설교를 마칠게요. 준비됐나요? 그럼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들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염려와 걱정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거라고 믿어요. 승리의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하면서 우리를 언제 어디서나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